안녕하십니까. 시대를 그리는 시큼경제입니다. 아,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일인데요. 음, 당일은 아닙니다. 아, 역사는 선형이 아니라 환형입니다. 아, 직진으로 가는 게 아니라 돌고 돈다는 말이겠죠. 정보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지난 과거 정보지만은 이 정부가 아, 경제 정보도 마찬가지로 음, 돌고 도는 것이죠. 지난 거라도 합니다. 그래서 십이월 십이일 토요일 걸 한번 보겠습니다. 내년 오천피 물장 온다는 것이죠. 전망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천피가 가겠다. 아, 지금 십이월 십이일 천사백육십칠 포인트인데 오천피 가겠다. 두 번째는 한국 과도한 법인세 의존 세수 감소폭이 오이시디 일 위라고 합니다. 어, 지디피 대비 이 년간 사 점 사 포인트 줄었다는 건 경기 침체된 세수 펌프가 반복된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어, 미 주도 에이아이 동맹 팍스 실리카 뜬다 이거죠. 음, 한일 싱가포르 구 개국 참여, 중국 견제 실리콘 공급, 공급망을 구축하고 있다는 것이죠. 올해 에, 이거 재밌는 사진 나왔어요. 올해 인물 팔 인의 에이아이 설계자들 나왔습니다. 아, 여기 이제 에, 과거 천구백삼십이 년 뉴욕시 명소 록펠러 센터 건설하던 노동자가 찍은 유, 유명한 사진이죠. 어, 마천역에서 점심, 여기서 실제로 이렇게 식사를 했다고 합니다. 어, 이거 대비해서 한 건데 굉장히 인상적이네요. 예. 그다음 네 번째는 음, 새만금 개발 희망고문 아닌가라고 했습니다. 삼십 년 지지부진 정리해야 해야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두 번 접는 갤럭시폰 오 분 만에 완판됐다고 합니다. 어, 사람들은 새로운 것에 좀 관심이 많죠. 음, 그 다음에 통일교 금품수수 의혹, 전재수 등 세 명 출국 금지시켰다는 것이죠. 네, 코스피가 음, 그, 어, 사천백육십칠입니다. 코스닥은 구백삼십칠, 회사채는 조금씩 국고채 좀 어, 하락했어요. 환율은 천삼백칠십삼 원입니다. 어, 제미나이, 자, 이면 보겠습니다. 제미나이 한방말 에이아이, 오픈 에이아이 한 달 만에 또 신모델 내놨습니다. 지금 아주 뜨겁죠. 예. 신혼부부 연봉 매, 매년 오르는데 아이는 갈수록 안 낳는다는 것이죠. 아, 이거 신혼부부 평균 칠천육백, 연봉이 칠천육백만 원 정도 됩니다. 어, 열 쌍 중 두 쌍이 일억 이상 벌어들이고 있는데 자녀 수는 감소하고 있다. 현금 지원보다 근본 대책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음. 자, 상장사 불장 얘기 나왔어요. 음, 상장사 영업이익이 사백조라고 합니다. 사백조 유동성 연료 에이아이 붐 타고 폭풍 랠리가 갈 것이다 하는 것이죠. 강세 장서 주도권 낀 적 없다. 반전, 반도체, 어, 전력기기주 관심을 가져라. 아, 이런 말이죠. 미 증시 낙관론, 음, 에스앤피 내년 팔천 포인트 갈 수도 있다는 말이 나옵니다. 자, 국민 피해 준 기업 망할 생각해야 된다. 집단소송 입법 서둘러라. 이렇게 나왔습니다. 십오조 쏟아내는데 매립은 사십 퍼센트, 새만금 개발 나설 기업 있겠냐고 이렇게 물었습니다. 자, 인원이 몇이냐? 타사와 일 합친다. 음, 자, 한국 경제도 어, 어, 현 정부를 좋게 보지 않고 있어요. <laughs> 아, 법인세 높인 음, 한국 경기 꺾기, 꺾이면 흔들, 곳간 흔들거린다는 거죠. 어, 그래서 객관적인 음, 시각, 정보를 임하는 객관적인 시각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현혹되지 않고 정보를 크로스 체크해보고, 아, 진짜 옳은 음, 정보인가, 아, 내가 취해도 될 것인가, 아, 먹고 취하지 않을 것인가, 아, 편협함에 경도되지 않고 자기만의 정확한 정보를 판단할 수 있는 것은 음, 많은 정보를 흡입해서 어, 객관성을 어, 확립시키는 게 중요하죠. 예. 자, 연금제도 끊임없이 개선, 기급 음, 안정적 운영, 정부 주도 오십 도 초금리 대출 기업 주선다는데 은행은 난감하고 있다는 이런 말입니다. 아, 대통령실 닥터 나우 방지법, 의사 카르텔이 쉽지 않죠. 예, 한미 핵협상그룹 성 북, 아, 핵 공격 때 정권 종말 문구까지 뺐다는 거죠. 이 차 특검 민주 통일교 유착 포함 음, 연불타기 일주. 음, 이 대통령이 또 에이펙 전으로 회귀했다는 거죠. 어, 갤럽스 통일교 의혹으로 전당 천방 팽팽하다는 것이죠. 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 반도체 부활 총력, 음, 일본 반도체를 다시 살리겠다는 거죠. 예. 총력, 부활 총력 삼십 개 간판, 라피더스 반도체 파운더리 기업이죠. 어, 삼성이 잠깐 멈췄어요. 예, 이런 부분에서 멈추는 동안 일본이 또 다시 일어날 것 같아요. 국제 뉴스입니다. 음, 트럼프 에이아이 승자 한국, 미국 아니면 중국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저시들만 한국은 빼버렸네요. 예. 자, 유럽도 지세대 반정부 시위, 불가리아 총리 사임했다고 하는 반정부 시위가 심각해요. 이 불가리아에서도 외국인 투자 규제로 일견제, 태국 총리 의회 해산 내년 초 어, 저기서 태국이 의회를 해산시켜 권한이죠. 원내각제. 글로벌 최저한세 피하려는 우리도 빼달라는 중국 최저한세 글로벌 어, 최저 십오 퍼센트 과세, 체코 폴란드도 유럽 일부 반대하고 있다. 아, 가볍게 보겠습니다. 예. 미 해군 파트너 오들타 한화 상선 에이아이 호황에 소외된 퀄컴 나홀로 주가 제자리다. 나가서 갤럭시 트라이폴드 오픈 오 분 만에 어, 대단해요. 좀 히트가 계속 이어질지 모르겠습니다. 예. 전기차 보조금 끊기자 테슬라 사만 대 아래로 뚝 떨어졌다. 예. 두산 에너빌리티 에스 소형 모듈이죠. 음, 소형 모듈 원전 기업 핵심 소재 어, 부품 공급했다는 소식입니다. 일본 미국서 음, 특허 무효 공격당 알테오젠. 어우, 주가가 떨어졌네요. 알테오젠. 어, 할로자임, 할로자임 음, 무효 심판 청구했다 소식이고요. 네이버 국내 스타트업 손잡고 sovereign 에이아이 생태 구축. 웹툰 웹소설 자유규제 장치 나온다는 거고요. 음. 티엑스알, 티엑스알, 티엑스알 이렇게 쓰면 편한데 한글은 좀 산업용 로봇 개발한다.
자, 미국, 유럽 넘어 중국, 음? 남미로 질주하는 K-뷰티라는 거죠. 어, 미국이 가장 큰 시장, 그 다음에 유럽 넘어서 중동이나 남미로 질주한다는 것이죠. 예. 무신사, 아, 아, 상하이 첫 해외 매장, 글로벌 시장 공략 나선다는 거죠. 무신사가 아, 신라면, 음, 캐드는 신라면, 음, 상장 앞선 삼진그룹 K-어묵 시대 연하는 것이죠. 어. 자, 연 십삼 퍼센트 이자 비과세 브라질 국채 뭉치돈 연 십삼 퍼센트 이자는 비과세해야 된다. 어, 이자가 음, 뭉치돈을 몰리고 있다는 거죠. 어, 브라질, 음, 헤알, 원 헤알, 브라질. 음. 자, 환인제약 약 세부 사사주 코스피 한 달 만에 최고치다. 음. 자, 주가 반토막 난 룰루레몬 씨이오 교체 반등. 룰루레몬 음, 반토막. 음. 자, 창고형 마트 코스트코 디지털 매출 이십 퍼센트, 브로드컴 수주, 음, 매도 에이아이 거품 불안 지속한다. 오픈 에이아이 앤트로픽 이조 구천 억불 대들어 줄줄이 대기, 대어들 줄줄이 대기하고 있답니다. 예. 오크라 쇼크. 음. 자, 헤드라인만 봐도 뭐, 어, 어, 에이아이가 위험하다고 이제 요걸 안 봤습니다. 진짜 에이아이 버블이 온다 또 나왔습니다. 아, 최소한의 삼국지 이렇게 삶의, 그 다음에 결핵은 공기가 아닌 빈곤을 타고 번진다는 모든 것이 결핵이다. 자, 반도체 전쟁 국가 총격전 K 반도체 이렇게 씁니다. 또 반도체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예, 홍순철의 다정이라 쓸모있는 사람들 그리고 영감이라 십이월 뉴욕타임즈 베스트 천구백이십구 년, 이거 천구백이십구 년 경제공황 아닙니까? 음, 바보, 노바디가 도록, 음, 미국 혁명, 미국 혁명, 음, 시화기도 백칠이 범은 답을 알고 있다. 이것도 건강, 음, 십일월 폭풍 이렇게 보겠습니다. 생마을, 어, 지리라는 오래된 힘을 다시 세계를 흔들 때 지리의 운명, 지리는 운명이다. 이거 일, 이 편 본 것 같은데요. 음. 라흐마니노프의 피아노 빛을 찾아, 이거는 보겠습니다. 지리는 운명이다. 할매. 아, 여기 이제 황석영 시집이 나왔습니다. 육백 년 팽나무 시대로 황석영, 은행나무 뭐 이런 영화도 있었지만은, 음. 신나연 동기해부 다 깨달음의 법륜 스님의 책이 나왔어요. 아, 셜록 홈즈식 에이아이 사용법. 나 딥페이크 성범죄가 육십, 육십 퍼센트 십 대라고 봅니다. 불법 영상 뚝딱 딥페이크 이게 이제 범죄죠. 예. 음, 테라 사태, 통일교 근본 본격 경찰 전재수 출국 신난다 눈술 매장 오늘의 눈 그렇죠. 예. 자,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아, 난공불락이죠. <laughs> 약사 카르텔, 약사 의사 카르텔 뭐 쉽지 않죠. 예. 힘을 가지고 있고, 어, 경제적인 힘이 뒷받침돼 있고 조직이 크죠. 예, 조직이 크고 또 뭡니까? 예, 필요가, 필요성이, 니즈가 굉장히 크죠. 국민이 필요한 여기에 카르텔이 형성하죠. 쉽게 쉽지 않습니다. 예.
고물가 해결 못하는 트럼프 당연하죠. 뭐 때문입니까? 관세 때문에. 예, 관세 직접적으로 국민들한테 가는 거죠. 어, 백 원짜리, 천 원짜리가 관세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원이 더 플러스 되기 때문에, 십오 원이라도 플러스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고물가, 인플레이션이 증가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이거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십이월 달은 예술 성년의 목손 탈출. 자, 어, 사설을 이제 이거 보면서 제대로 어, 봐야 되겠습니다. 이게 맞는 것인지 논조니까. 유산 반경 오백 미터 내 건축 집값 사익 이래도 되나. 아, 세계 유산이죠. 이 문제에 대해서 음, 부정적인 것 같아요. 두 번째, 한국형 국부펀드 앞서 기존 펀드 교통정리부터 해라. 삼 번 법 왜곡죄는 <clears throat> 문명교국의 수치. 연어 흔들려, <clears throat> 흔, 흘려들어서는 안 돼서. 이석현, 이거는 참 문제가 있어요. 왜냐면은, 아, 이 부분은 법 왜곡죄는 무소불위를 버리는 거죠. 왜냐면은 우리가 판덱텐 체제 독일에서 일본, 음, 그다음 한국으로 왔죠. 예, 법이라는 게. 독일에서는 과거 청산단 법 왜곡죄가 있습니다. 예, 판사도 잘못해서 최종 판결인데, 아, 판사들도 여기 이제, 음, 이석현이 좀 그렇습니다. 이거 객관적으로 좀 보셔야 돼요. 예. 법 왜곡죄. 그래도 독일 사람들이 지금 아주 만행적인 이 차 대전 이후에 홀로코스트 해가지고 세계적으로 지참받고 있지만 지금도 어, 세계에서 가장 그 문명국가로 취급받고 정서적으로 너무 독일이죠. 예, 독일에서 법 왜곡죄가 지켜진다는 것은 판사들도 평가받을 수 있다. 아, 잘못 어, 법을 해석해서 음, 생명을 다루는 것이기 때문에 음, 이런 걸 객관적으로 봐야 됩니다. 어, 이슈적으로 나와서는 안 되는 거고요. 아, 그래서 음, 음, 누가 뭐라든 내가 이렇게 가겠다는 태도, 삼권 분립과 독립은 자유민주주의 근간에 이 정 대표는 헌법조치 다시 되찾주시기 바란다. 아, 무슨 날려를 자, 이렇게 한번 객관 각자가 평가해보면 무조건 음, 호불호를 음, 여당 야당에 떠나서 법 왜곡죄는 법관도 통제받아야 된다 이런 의미죠. 음, 누가 평가합니까? 네. 자, 오늘은 음, 저 지난 어, 토요일자를 한번 체크해 보았습니다. 좀 일이 바빴습니다. 네, see you tomorrow.